a n t i v i r a g o t t a get back to sherry. 지배아를 피해 실험체에 이식한후 흉부에서 복부까지 어쩌고저쩌고. 태아를막지 못했다. <놀람> 어. 이야 마지막 복수인가? 안나 아, 피를 좀 먹고 올걸 그랬어. 배 아파할 상태야. 아 기관총 탄좀 만들 걸 그랬다. 눈알 터트리게 <놀람> 과거 회상. 지바이러스 내 거야. <놀람> 참한 남편을 쏘지 못했다 남편이었어 솔직히 말해, 우리의 시티

나한테 맡겨요 당신은 h o 리를 돌봐야돼요 c 여전 e of Sherry. I s 아아아 l d n t s h a 이러고 싶지 않았어. 왜 그래요? 왜 그러십니까, 진짜. 성 오우, <목소리> 아이, 그게... 어 예수. 아니 그게 뭐야 이 끊김은? 꽝꽝꽝꽝. <목소리> 뭔가 폭발하고 니들 지금 필요 없고. 우선 저 쇼핑을 먼저 해야겠습니다. 성광 조합. 아야야야야야야 잠깐. 바로 그냥 이거 물약 빨리 한번빨아주고요이 겨. 조합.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그죠? 오 이거. 이거, 이거 개 좋은 조각 아니야. 아이 이한번 뛰고. 점프 뛴단 말이야. 그럼 빨리 빨리 달려 빨리 쉬고. 스프레이. 파밍부터. 쇼핑부터 완료를 하고선. 어디다 헛질이시죠? 자, 이제 저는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선생님. 자, 그러면은. 어, 뭘로 싸워야 되는 거지? 요거 개쎈데? 가만있어 보자. 근데, 총 안들고 왔어. 제일 있어. 좋아. 오, 약속하게 피해 주시고요.

아, 나 총이. <laughs> 이게, 이걸쓸주이 없네, 총이. 아, 재밌어. 아니네? 휙 들어오면, 아미 이거 쓸수 있잖아. 장전하면. 이거보다는 일단 지금 스프레이를 한번 쓰는 거지. 그래서 플래쉬는 이제. 여기서 쓰지말고 가만히 이거. 이빙빙글 이거, 이빙빙글 이거. 이거, 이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뜨거뜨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사실 어떡하죠? 티피피, 피해, 피해, 피해. 우선 피해 피하고 엉덩이 던진단 말이야. 저도 던지는 거예요, 지금? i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거야. 하연탄으로 바꿔 봐야겠다. 아무튼 어, 내 던지시고요. 하나셨어요 아, 저.. 모션이안 보였어요. 불타가지고... 이 씨. 나의 화려한 무이 들 보시는 거죠, 네. 선생님? 근데 염산탄도 눈알.. 눈알을 못 맞춰서 그런가? 까비 아깝소 아니 어떻게 된거요 죽질 않아 아, 이거 없어, 이제. 일어납시다. 음. 이게 진짜 없다고. 한번 피하고 술탄. 뭐뭐 뭐 하시는 거죠? 한 방짜리가 휙 까불고 있어 <놀람> 어? 됐어요. 아, 내가 진짜 지금까지 모아온 염산탄을 나, 이렇게 나, 나, 다 날렸단 말이야? 아직 여기 안 먹은 거 있다고. 아직 안 먹은 게 있어요. 니들 탄창. 호우. 몬트야, 잘했어. 기다려, 쉐리 아니고 이거 개쌤. 수르탄 개 쌤, 그리고 수류탄 2개 꺼내기 이걸 잠깐 잠착해서 장전을 좀 하고 맨뉴 비워지니까 한발한발 니들 탄창 사원 얘도 장전 강한 칸 비워지고 세발쏠수 있는 게 어디야? 가만 있어봐 비우고. 진짜 없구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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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 간다 이렇게 퀵드로우 아미 이게 이제 전부구만 잠깐만 있봐 지도가 <laughs> 어 세이브 좀할걸 그랬나? mom needs help annette <sighs> sherry sure. how are you okay but you don't look so good <sighs> <sighs> mommy <gasps> hey Just look at the screen 괴물이한테시혀가지고고우뼈가 찌그러졌어. Sherry's gonna be alright. She'll be weak for a little while, but. yes. She's free of the G-virus. Did you hear that? 아 m 아 o t the younger, I'm not the younger. I'm not the 백신으로, 제 감기도 좀 치료해 주십시오. <laughs> 중요한 건 내가 살아남는 거야. 엄마 여기 두고 갈 수가 없어요. 레온이 지바이러스를 가져갔죠. 레온이 녀석 아주머니! 가자 어서 위험해 자 엄마랑 이제 작별인사를 하렴 마지막에 어머니가 딸을 살리셨습니다 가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 살아남아야지, 우리도 가슴 아프겠지만 마지막까지 살아남자. 엄마 못 가지? 자, 서둘러야 돼.